구독자 따위. 다시
오.
지금 몇 명이에요?
43번 30명.
지금 몇 명이에요? 30명. 오, 되게 많이 늘었네.
구독자 50명 공약.
누군가 한 명이 더 눌렀다. 누구지? <laughs> 이러면서. 다시 43번 문제부터 합니다. 43번 문제를 보시면 y는 x 플러스 a분의 3x 플러스 b가 2,1을 지나고 마이너스 2,c에서 대칭이다. 2,1을 집어넣는 것부터 하시는 게 아니고 대칭인 점을 먼저 나타내시는데 대칭인 점이 그럼 현우야?
네?
어떤 유리함수가 대칭인 점이라는 것은 무슨 점일까? 얘가 뭘 의미하는 거야?
뭐지 이거? 점근선의 교점.
오!
야, 이걸 아냐?
그럼 A가 얼마겠어, 아저씨?
네? 2.
오! 그럼 C는 얼마야?
왜 이렇게 잘하는?
3.
와, 우리 현우가 숙제는 안 하지만, 그쵸?
아, 이제 공부를 하나도 안 했다는데.
현역이 1.
아는데 왜 숙제를 안 해, 또 그지?
아니, 이게 좀 할 게 있어요.
바쁘잖아. 알바. 다시 여기서 A랑 B, C 자리에 집어넣으시고 3x 플러스 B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2,1을 대입합니다.
하는 게 유튜브 아니야.
대입해주시면 다시 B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4분의 6 플러스 B값이 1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B값은 마이너스 2구나. 이렇게 나타내시면 AB 값이 나오시고 ABC를 다 더해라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답은 저 3이구나.
오. 3이죠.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쉬운 거는 그럴 수 있지. 다시 fx 값이 x 플러스 c. 저번 시간에도 말했습니다. 그쵸? 그럼 누구한테 물어볼까요? 항상 쫀득쫀득하게 누군가한테 물어보면은, 그치? 그럼 지우야, 지후야,
다 먹었어.
저 지우야, y는 x분의 a라는 기본 함수가 있습니다. 그쵸? x분의 a라는 기본 함수에서 대칭인 점과 대칭인 직선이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나옵니다. 대칭인 점은 뭘까요?
네?
No.
뭐라고 하셨어요?
이 함수가 대칭인 점.
0,
저 0,0. 직선은
X.
y는 x와 y는 마이너스 x 이렇게 세 개가 반드시 그쵸 대칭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얘네들을 이만큼 평행이동해 준 게 된 거죠. x축으로 마이너스 c만큼, y축으로 a만큼. 맞아요? 그럼 그림을 다시 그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 a라는 건 그냥 상수를 얘기하시는 거고 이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c만큼 y축으로 a만큼 이동해서 그쵸? 이렇게 그림을 그려준 게 되는데 얘네들도 그쵸, 0,0이라는 애도 이만큼 평행이동해주고 y는 x와 y는 마이너스 x도 이만큼 평행이동해준 게 저 여기가 되겠구나. 그런데 얘네들은 반대로 줬단 말이에요. 이 평행이동한 두 직선의 그래프를 준 거죠. y는 x 플러스 1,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7이라고 줬어요. 그럼 난 뭘 구해낼 수 있어요? 두 함수를 아니까 딱 봐도 뭘 구하면 되겠어?
교점.
그쵸. 교점을 구하시면 그냥 답입니다. 그래서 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x 플러스 7이 되고, 그래서 2x가 6이 나오니까 x가 3이 돼서 3,4를 여기 점의 좌표가 3,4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쵸? 점근선, 저 아저씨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죄지. 저 칠판을 안 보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다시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4만큼 이동한 거니까 c값은 마이너스 3이 나오고 a값은 4구나 라고 먼저 구해내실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다시 여기서 뭐라 그랬냐? 지나는 점이 저 x 플러스 3, c값은 마이너스 3이니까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3, 4x 플러스 b는 y인데 얘가 지나는 점이 1,1을 지난다. 그래서 얘를 대입도 해주시면 그쵸? 나오겠죠? 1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2분의 4 플러스 b 값이 2가 나오는구나. 마이너스 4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쵸? b 값은 마이너스 8이다. 이렇게 구해내시면 되겠습니다. A하고 B하고 C 다 나와 있으니까 얘네들 다 더하면 얼마냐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7이 답이다 라고 해서 답이 마이너스 7입니다. 오케이? 이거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옵니다. 왜 많이 나오느냐? 이 두 직선을 준다는 자체의 의미를 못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아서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두 직선의 교점이 점근선의 교점이구나. 그래서 교점을 구해내시면 점근선을 구해낼 수 있구나. 그리고 저 지나는 점 대입해서 다른 미지수 구해내면 되겠구나. 이렇게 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51번 문제로 넘어가시면 47번 문제 틀리신 분들은 왼쪽에 그쵸, 범위를 구할 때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야 된다는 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림을 다시 그리시고 하셔야 되겠고, 그래서 51번 문제 별표를 치시고 이제 왼쪽에 있는 애랑 좀 달라요. 이제부터 조금 어렵게 나오는데 그 이유가 뭐냐? y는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3 이렇게 놓으시면 당연히 x 플러스 1에 2x 플러스 1 플러스 1까지 만들어주셔서 x 플러스 1분의 1 플러스 2까지 만들어주고 그림을 당연히 그려주셔야죠. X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1이고 y는 2구나를 그려주고 1, 3, 4분면 지날 수 있도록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구나. 맞아요? 근데 얘가 mx랑 y는 mx라는 거는 그쵸, 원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아저씨 저를 보셔야 될 텐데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얘가 뭐라 그랬니? 만나지 않도록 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요렇게 지나면 만나겠죠. 그쵸? 만나지 않으려면 요렇게 지나야 된다는 얘기인데 언제까지? 여기랑 이렇게 접할 때, 그쵸? 여기랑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접하는 이 사이값에서 안 만나는 거구나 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해돼요? 그쵸? 그래프를 그리실 줄 알아야 돼요. 이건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옵니다. 51번. 실제로 저 왼쪽에 있는 50번보단 51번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 얘네 둘이가 접하는구나. 접한다는 거는 무조건 같다라고 놓으시고 판별식 d가 0이다 라고 놓으시면 접하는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x 플러스 1, 2x 플러스 3하고 mx가 같다라고 놓으시고 이 두 함수 이제 서로 같다라고 놓으시고 정리하시고 mx의 제곱 플러스 mx는 2x 플러스 3, mx의 제곱 플러스 m-2x 마이너스 3은 0. 그래서 판별식 d가 0이다 라고 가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면 접하니까.
이미 이, 예, 예?
맞았습니까? 맞았어요?
예, 아니요. 네, 맞긴 맞았는데.
M-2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12m이 그쵸 0이구나 하시고 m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8m 플러스 4가 0입니다. 그쵸? 그래서 두 근을 구하면 a하고 b 값이 나오고 이걸 구해낼 수 있죠. 물론 근의 공식 집어넣어서 이 근을 아예 구해내실 수도 있는데 굳이 구하지 않고 이 두 근을 a하고 b라고 한다면 m의 값의 범위는 a랑 b 사이구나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어요? 이런 게 헷갈리시면 아예 그냥 구하십시오. 저 m 값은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하시면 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4, 4, 16 마이너스 ac에서 4 하시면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4, 12, 2 루트 3 이렇게 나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루트 3보다 크고 저 마이너스 4 플러스 2 루트 3보다 작다. 여기랑 여기 사이니까. 알겠어요? 이렇게 해주실 수 있는데 여기서 이게 A고 이게 B인데 뭐라 그랬어?
A 곱하기 B.
A랑 B를 곱해라 라고 했으니까 16 마이너스 12 이렇게 하시니까 답이 4구나 라고 구해내도 되고 여기서 두 근의 곱이라고 하셔서 바로 계산해도 4가 나옵니다.
16. 4.
계산 안 하셔도. 네, 이거를 못 알아보시면 계산하셔야죠. 알겠죠? 네, 이렇게 구해내실 수 있다. 52번 문제로 넘어가셔서 41번이 이렇게 길었냐? 너네 다 썼냐? 있는 거 아닌가? 52번 문제로 들어가셔서 52번 문제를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52번에 똑같이 나왔는데 집합으로 그냥 나와 있을 뿐입니다. x, y 3 물어봐야지. 물어본다니까. 우리 현우야, 왜 너한테 자꾸 물어보는 것 같아?
숙제를 안 해서.
그렇지. 정확히 아는구나. 그렇지? 점근선이 뭐니?
네?
점근선.
어, 그 그래프를
점근선이 뭐냐고.
아, 그거요? 그거요. 아, 그거 아.
점근선이 저거라고?
저거의 점근선을 말하는 거죠?
도대체 왜 책을 보는 거야?
아까 맞았잖아.
책에 뭐가 있는데?
근데 책을 보면 정답이 나와요.
점근선이
아니 무슨 정답이 여기 나와? 푼 게 없는데.
책이 알려주죠.
뭐야? 만나지 않는 선. 저거랑 만나지 않는 선이에요.
아니 점근선을 몰라?
니 아까 맞춘 거잖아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에휴 에휴.
이
그게 뭐야 지금?
대칭인 거 y는 x와 알았어.
선생님, 그 무슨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해보세요.
아, 나 어떻게 맞춘 거야?
점근선을 구할 수가 있어 저기서?
맨날
무슨 짓이
X는 마이너스 1, Y는
너는 이참 너 유리함수 그래프 못 그리니?
아, 이거요?
그게 정답.
아, 이거요?
아, 아이고.
<laughs>
그래, 너 못 그리지?
네?
못 그리지?
아, 그릴 수 있어요.
조용히 해. 점근선이
저기
한번 기회를 줘요.
뭐냐?
나와서 그려봐. 나와서 그려봐.
나 진짜 그릴 수 있어.
아, 점근선이 뭐냐고!
X는
레전드다 이거 틀리면.
야, 눈치 보지 말고 네가 안 해.
마이너스 1.
Y는
1.
아니, 그것도 모르면 죽어.
아니.
열심히 살아야 돼.
열심히 살아야지.
열심히 살아야 돼. 진짜 열심히 살아야 돼.
열심히 살아야죠.
진짜 열심히.
열심히 살아야.
그치? 이거랑 y는 ax 플러스 1이랑 이라고 했으니까 ax 플러스 1은 a하고 상관없이 지나는 점을 찍으셔야죠. a하고 상관없이 지나는 점은 어디죠?
1 0,1.
0,1. 그쵸? 그렇게 만들어지는데 NA 교집합 B가 1이 나올 수 있는, 그쵸? A 값을 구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A 값이 딱 하나밖에 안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만나면 두 개 만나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A 값이 이렇게 지나면 안 만나고, 그럼 하나 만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접해야죠.
접해야죠. 얘도 똑같이 얘기하시면 돼요. 접하는 애.
0은 아니죠.
그쵸? 이렇게 해서 접한다! 그럼 판별식 D가 0이다 라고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0.
서로 같다라고 놓으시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은 ax 플러스 1 이렇게 나타내시고, 이렇게 x 플러스 1, ax 플러스 1은 x 마이너스 3, a제곱, x의 제곱 그냥 그대로 ax 플러스 x 플러스 1 마이너스 x 플러스 3은 0이구나.
저기 쉬는 거 아니야?
그래서 a제곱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4는 0이구나. 이렇게 나타내서 판별식 d, 저 b제곱 마이너스 4ac 하셔가지고 a제곱 마이너스 16a는 0이구나 하시면 a하고 a 마이너스 16은 0이 나온다.
근데 저 왜 A제곱 X제곱? 왜 A제곱 X제곱이에요?
Ax제곱.
아.
그렇지.
응?
그쵸?
A는 0 아니면 16 나와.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16a, a는 0 아니면 16이 나오는데, 그쵸?
16, 16.
A는 0이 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a는 16입니다.
16.
나이스.
이렇게 나타내시면 돼요.
근데 점근선이 있는데 그럼 점근점은 없어요?
아니 나 이거 못했어.
종근점. 저번에 없다 하지 않았어요?
점점이 있겠어요? 점점 점점 가는 점이 어딥니까?
종근점.
아니야, 그냥 물어본 거예요.
점점 근처로 가는데 닿지 못하는 거.
어디로 갈까요? 저 하늘 끝까지 갈까요? 저 하늘 끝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정해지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말해줄 수가 없어요. 어디로 간다. 예?
아니에요. 게임 얘기했어요.
게임 얘기했어요, 네.
아 근데 쌤, 아니 근데 쌤 왜 이렇게 현우를 보실 때 왜 이렇게 인상을 찌푸리세요?
정직하다.
네, 그냥 본 거예요.
쟤는 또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그냥
그런 뭐지? 선입견을 갖지 마요. 나는 현우에 대해서 항상 열려져 있는데 제가 숙제를 안 해오는 제 잘못이죠. 그치?
열려져 있다고요?
그냥 뚜껑 열리는 거.
가만히 있는데, 그치? 숙제도 잘해오고 수업 시간에 잘 듣고 이런데 제가 뭐라고 한 적은 없다.
와, 그런 성향이 있어.
그쵸? 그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현우야, 맞지?
네? 네.
봐봐요. 지금도 안 듣고 있잖아요. 다시 보세요. A가 1일 때 여기서 지금 fx에서 A 자리에 1을 집어넣으시면 x-1,2에 플러스 2까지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점근선이 1,2가 되는데, 그쵸? 얘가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점근선 잡아주시고 1, 3, 4분면 진하게, 그쵸? 그래프를 그린 애가 뭐라 그랬냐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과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해라. 근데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을 잘 봤더니 얘가 여기 점근선의 교점 1,2를 지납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그러니까 대칭 이동 되는 그 직선 중에 하나인 거죠. 맞아요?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를 A라고 잡아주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계산하셔서 산기를 이용하셔서 풀 수도 있고, 제 말 이해돼요? 그렇죠? 산기를 이용해서 풀면은 여기 점을 A, A-1, 2 플러스 2라고 잡아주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계산하시면 거리는 루트 여기 x 플러스 y 마이너스 3으로 만들어서, 맞죠? A, x의 제곱, 여기서 a의 점과 직선 사이 1 플러스 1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a, a 마이너스 2분의 2 플러스 3 마이너스 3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그쵸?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이 위에 있는 거 가지고 산기를 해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잖아요. 위에 있는 걸 다시 정리하시면 루트 2분의 다시 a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1분의 2니까 이거 산기하시면 얼마 나와요?
2루트 2.
2루트 2 나오시잖아요.
2.
2 루트 2분의 2 루트 2 이렇게 되니까 저 2가 답이다. 이렇게 계산해 줄 수 있는 거죠.
아이, 나 저거 루트 2만 없앴으면 답이네.
그래요. 그래서 최소값이 2다. 이렇게 계산하신 건 산기를 이용하시는 거고, 산기를 이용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 y는 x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한 y는 x 플러스 1하고 이 원래 함수하고 만나는 점을 구해내시고 점과 두 점 사이의 거리 계산하시면 됩니다. 제 말 이해돼요? 안 되는 것 같지만 산기가 제일 쉬운 방법이다 라는 거를 또이또이 일어나서 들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네?
선생님, 저희 무리함수 들어갈 거잖아요.
네!
어디까지?
조용히 있어 그냥.
선생님,
그게 자극하지 마. 선생님 자극시키지 마.
역시 얘들아 똑똑해지고 있어. 자극하지 마. 어차피 너네 숙제는 똑같이 많을 거야. 다시 무리식 보시면 무리수, 유리수하고 똑같은 겁니다.
왜 나한테 하라 그래?
네가 지금 나를 자극하기 시작하려고 하잖아. 많이 나갈 거야?
선생님을 자극하지 마. 선생님을 자극하지 마.
Y는 그쵸? 지금 기본적으로 무리수, 루트, 그쵸? 안에 x가 있는 식을 무리식, 그치? 유리식이라고 하면 분모에 x가 있는 애들, 분수로 나타내지는 분수식 같은 애들을 유리식이라고 얘기했듯이 유리수잖아요. 무리수잖아요. 그래서 안에 x가 있으면 무리식입니다. 이렇게. 근데 무리식은 우리가 복소수, 선생님 여기 우리 복소수라는 거 배웠잖아요. 여기 0보다 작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복소수 범위를 벗어나서는, 그쵸? 복소수 실수 범위 안에서만 계산하지 허수 범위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허수 범위까지 생각하는 거는 오바예요. <laughs> 알겠어요? 복소수를 이제 벗어나서는 고3 끝날 때까지 안 나와요. 이해했어요? 근데 얘가 실수로, 얘가 존재할 조건 막 이렇게 얘기하시면 항상 루트 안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만 실수로 존재하는 거니까 이렇게 범위를 잡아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리식을 풀 수 있는 조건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고, 무리식에서 가장 많이 했던 것이 뭘까? 무리수에서 가장 많이 했던 게 뭐니?
무리수요.
무리수.
그 순환하지 않아요, 순환.
아니지. 많이 했던 거. 무리수를 계산할 때 내가 많이 했던 거.
아, 복소수. 유리화.
결과.
아니, 아.
유리화. 그쵸. 유리화를 하는 거를 걔네들을 얘들도 계속 해줍니다.
아.
그래서 그런 애들을 계산해주면 된다. 뭐 이 정도고, 이거 모르는 거 없으니까 문제 풀면서도 다 설명드리면 됩니다. 오늘 새로 배울 거는 딱 하나, 이중근호 바뀌는 거. 이중근호 바뀌는 거 배웠니 안 배웠니? 배운 적 없지. 이중근호 바뀌는 것만 하나 더 가르쳐드리고 무리함수로 넘어갑니다.
아, 근데 숙제 해봐야겠다.
무리함수의 그래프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렇지만 못하는 애들은 또 못할 수 있으니까요. <laughs> 그쵸? 그래서 무리식 문제들은 뭐 이런 문제가 시험에 나와. 잘 안 나와. 하지만 그래도 해줄 건 해줘야 되니까 1번부터 하겠습니다. 제곱근의 성질. 제곱근은 A가 그쵸 0하고 3 사이에 있다. 루트가 있고 그쵸, 여기에 제곱이 있으면 이건 반드시 절대치로 바꿔서 계산한다. 옛날부터 계속 배웠던 거죠. 이 얘기를 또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1번부터 루트의 절대치가 제곱이 나와 있으면 다 절대치로 나타낸 다음에 계산한다. 절대치 a-3 플러스 a 플러스 3. 현우야, 절대값의 특징은 뭘까?
이제 양수나 0이면은 그냥 그대로 나오고 음수면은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요.
오, 그렇죠.
그 정도는 아는데.
이거는 저도 아니거든. <laughs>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플러스 A 플러스 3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쌤, 쌤, 쌤. 연훈이 형이 뭐라고 하는지 들었어요.
못 들었는데.
안 들었대요.
바보 만.
연훈아, 너는 좀 조용히 사람들을 갈구는 면이 있어. 다 알고 있거든.
봐봐, 나도 갈고, 아니.
네, 되게 조용히 갈궈서 자기가 아닌 척해.
형은 자폭하잖아.
그래, 너는 너무 갈구기 쉽게, 그치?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자신을 내어주는 경향이 있어. 왜 너한테만 그러냐고? 너만 그러니까. <laughs> 다시 보세요.
너무 억울하는데요.
네?
와, 와, 범준이 형 빡쳤다.
뭐라고? 억울하다고요? 아니, 뭐가 억울해? <laughs> 네가 그랬는데. 내가 그런 게 아니잖아. 제가 그랬잖아.
선생님도 일조한 거죠.
그런가?
그런가요?
그런 가능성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까 민영쌤이 범준이 형 보고 방 기강을 한번 딱 잡으래요, 범준이 형.
다시 보세요. 기강 잡기에는 이미 <laughs>
옛날 때는 진짜 기강 잡았었는데.
언제?
기억나지 않냐, 성윤아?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그 딱 이제 조용히 하고 이제 공부하자.
야, 범준이 형 태어나.
아, 그 지연쌤 수업 때 가끔씩 저쪽 8강의실에서 이 형 맨날 이렇게 하면서 야 조용히 하고 공부하자 맨날.
아, 기억하네.
오, 그런 적도 있었어?
나 범준이 형 처음 봤을 때 갑자기 왜 고등학생이 여기 앉아있냐.
다시 보세요. 제곱에 루트가 있으면 절대치로 바꿔서 계산한다. 이런 거 못하면은 그죠, 큰일 나요. 그래서 다시 엄청 열심히 살아야 돼.
열심히 살아야죠.
A 플러스 1이고 여기는 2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니까 A 마이너스 5여서 2A 마이너스 4가 되는구나. 얘 끝입니다. 그죠? 루트 안에 제곱이 되어 있으면 절대치로 바꿔서 얘기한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했던 것이 뭐냐? 제가 이거 설명을 할 때 계속 말씀드렸어요. 복소수에서, 그러니까 루트를 가지고 있는 복소수에서 시험 문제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다. 마이너스로 묶었을 때 마이너스로 나온다. 뭐 이런 애들. 그치?
맨날 배운 거 아니에요?
이런 거 당연히 배운 거죠.
그렇죠.
A가 0보다 작으면 되잖아요.
그쵸? A가 0보다 작고 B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커야 된다.
그쵸? 같을 수 있습니다. 분모는 0이 들어가면 안 되지만 분자는 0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범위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먼저
선생님 반대인 거예요, 이거.
아니 저건 개념이잖아.
아, 그래?
아니네. 잘못 썼네. <laughs>
봐봐. 성윤아.
아니 그러니까 개념을 설명해야지.
루트 B분의 루트 A 설명 개념하고 같이 한 번에 하려고 그랬는데 잘 반대로 썼구나. 그래서 B가 0보다 작고 조용할래?
그렇지, 성윤아.
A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써주시고 이 범위를 이렇게 있어 보이게 줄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루트 A-2b의 제곱 이렇게 하면 무조건 절대치로 바꿔서 다시 해석한다. 절대치 A-2b 플러스 절대치 3b. B가 0보다 작고 A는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얘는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플러스죠.
플러스죠. 그래서 A 플러스 A 마이너스 2b로 나오시고 b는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3b로 나오셔서 a 마이너스 5b구나 이렇게 해주실 수 있다.
마이
2번 문제도 있어 보이게 저 분모는 0보다 작고 x 이거 굳이 안 써도 되지?
쓰셔.
굳이 안 써도 돼요.
쓰셔야죠.
쓰셔야죠. 아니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고 그냥 쓰셔야 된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걸 <laughs> 써야 되냐고 물어보는 건데.
안 써도 돼요.
그치, 안 써도 되는데. 이씨, 것들이. 다시요. 분모는 0보다 작고 분자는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다시 루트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그냥 있어 보이게 너네는 바보가 아닌 이상 계산을 해라 라고 나온 <laughs> 문제가 되는 거죠. 바보면 못하면 되지 이러면서 바보면 못하면 되지, 바보면 틀려야지 어쩔 수 없지 이렇게 해서 문제가 나오는 4x.
바보면 못하면 되지. <laughs>
그래서 여기서 다시 했더니 플러스 2x 되는 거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오고 이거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나오는구나. 그래서 다시 절대치로 만들어주고 x 플러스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저 x가 2 사이니까 0 같은 애들 집어넣어 보면 플러스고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답은 x 플러스 1 플러스 x 마이너스 1. 그래서 답은 2x구나 라고 구해낼 수 있다. 아, 이렇게 쉬운 거를 꼭 다 해줘야 돼.
당연하죠.
그지? 다 해줘야 되지?
대표 모양이잖아요.
아, 그래, 그래. 나의 목표를 점점 상향 조정해야 되겠다. 저 3번 문제를 보시면 루트 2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4x 마이너스 1 뭔가 해줄 것처럼 보이지만 그냥 여기서 뭐라 했어요? 실수가 되도록. 실수 되려면 루트 안의 값이 뭐여야 된다고?
제곱.
0보다 크고
제곱수.
제곱이지.
아,
0보다 크거나.
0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시면 됩니다. 얘가 0보다 크거나 같고
진짜요?
진짜요는
4x 마이너스 1도 0보다 크거나 같답니다.
와, 몰랐어.
와, 진짜 몰랐어.
만약에 분모에 있다면 0보다 크다입니다. 갖다 들어가시면 안 되고, 2x가 마이너스 1 계산 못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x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x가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 공통된 범위, 그쵸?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x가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쉬운 것도 시험에 나온다!
선생님, 7시입니다.
너무 싫다.
근데 분기고사에 안 나오지 않아?
안 나와요. 이런 건 안 나온다.
나이스. 그거 아니네?
7시.
나이스가 아니고.
무리학교 괜찮아 안
7시.
아직 7시 아닌데?
나온 거 아니야? 아,
7시요.
7번!
어?
7시다.
7시.
7시.
이것도 진짜 칼같이 시간만 지켜.
칼이죠.